이거 뭐.
살이 자꾸 빠지면은 점점 더 신어야 돼요.
아니, 어떨 때는 이거 뭐, 한 개가 이거 두 개씩 뭐 더 치는 때도 있고 뭐. 아, 참.
그게 왜 그러냐면 살이 자꾸 이제 쫄리면 오후 되면 더 빠져요. 지금 이거 신고 걸어봐요. 한번. 응. 그래 보세요.
아이고, 아파서 막.
어?
장단지 뒤쪽으로.
아파서 안 돼요?
아파서 굉장히 아파요, 지금. 내가 이게 고통이야. 한 걸음이 고통이야.
그래요. 그럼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 되면. 예? 하지 마. 이제 왜냐면 저쪽 신을 때, 이쪽 신었을 때 이제 차이점을 봐야 되거든. 사람마다 틀려.
아, 살짝, 살짝 갔다 올게.
사람마다 틀려. 예. 너무 걷지 마세요.
고통이야, 고통.
예. 오세요. 네, 그만해. 예. 됐어.
확실히 무겁네.
아, 무겁죠? 어, 무게가. 무게가 무겁습니다. 이거는 기정사실이지.
무게가 말할 것도 없고.
보세요. 이 무게 느끼는 것이 의족이 여기서 매달리잖아요, 이렇게. 예? 예? 매달려서 무거운 거야. 그리고 이거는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사사사사. 이 너무 이게 타이트하게 들어가면은 압박이 와서 안 돼요. 혈액순환이 안 돼요. 최대한 압박이 없이. 그래서 그렇죠.
살랑살랑.
그게 좋지.
오케이.
그래야 이제 몸이 좋은 거고 그런 거지. 저렇게 해야지. 또 한번 걸어보세요, 이제. 예.
예. 아니, 이거는 뭐 신으니까 이제 날아가는 기분이고.
어. 날아가는 게 뭐냐?
<laughs>
예, 그, 됐어.
아니, 뭐 걸음이 그냥 설렁설렁 그냥.
예.
예. 이러면 뭐 하루 종일 더 걷겠네.
예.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야, 이거 신다 신으니까 완전히 다른데.
예. 앉아달래요? 예.
예, 완전히 다른데.
예. 의족 쪽에 힘을 더 주세요. 이쪽 의족 다리에다. 더, 체중을 더 실어야 돼요. 더. 됐어요. 지금 이 상태가 정확합니다. 이 상태 힘 주는 걸 본인 느끼셔야 돼요. 예?
네.
왜냐하면 아까처럼 해보세요. 아까처럼 하면은 균형이 안 맞아요. 이쪽에 거의 다 43kg, 이쪽에는 23kg, 한 20kg 차이 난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의족 쪽에다 힘을 주세요. 그러면 빨간불이 없어지죠. 의족 쪽에 힘 주면. 아니 너무 줬어. 적당히. 이 상태. 없잖아요, 빨간불이. 예?
이 상태를 하셔야 돼요. 이 상태 느낌을 잘 인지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요 상태를 해야만이 몸 균형이 맞아요.
음,
왜냐면 지금까지는 전에 하던 의족은 그 핀 타입인데, 그게 아파서 그런 건 몰라요.
음,
지금은, 그리고 요 선이 보면은 이게 선이 이렇게 요게 머리가 요 두상이 있으면 두상이 이제 꼭지점이거든요.
음,
요렇게 올라가면 돼요. 예. 이렇게 하면 맞는 거고, 잠깐만 계셔야 돼요. 지금 이 상태 잘 맞네. 체중이 나와요. 체중이 오른쪽이 37kg, 이쪽 좀 더 와야 돼. 36kg. 아니, 너무, 체중이 많이 나가네, 보기보다가. 응? 체중이 68kg 나가요?
모르겠어요.
60, 69kg 나가요. 69kg.
진짜 저번 주 오래돼가지고.
69kg 나갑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균형이 잘 맞는. 지금 이쪽 다리에다가 새로 의족 맞춘 데다가 요 정도 침을 실어도 환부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음, 음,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신어주면 돼요. 그리고 발 각도도 보면 요 엄지발가락인데 이렇게 잘 맞아요. 예.
음,
잘 맞으니까. 이건 이제 이게 바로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 그것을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것을 이게 이제 3D 레이저 포츠가 분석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이게 빨간불이 들어오면 안 돼. 예, 지금 잘 됐어요.
음.
예, 됐습니다. 예.
이 정도면 뭐, 내 달리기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예, 그럼 앉으세요.
제가 하루에 이제 많이 앉아 있으면 뭐 10시간도 좋고 12시간도 앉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게 막 다리가 막 묵직하게 해가지고 막 이제, 네.
예, 쏠려서 그래. 걸어봐요. 이제 차차. 예, 이제 지금 의족 산 쪽에 다리 근육이 많이 없어서 약간은 흔들리는 감이 있는데, 예, 그런데도 괜찮아요.
예,
지금 그동안에 이제 의족을 진짜 다른 의족 신을 때 몇 년 신었어요?
3년.
예, 3년간 의족이 근육이 빠졌다 보면 돼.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하면 됩니다. 예, 오세요.
예.
예, 예, 잘 하시네.
예.
그냥 자연스럽게. 처음이라서 어색하지만은 잘했어요. 오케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내 발이다 내 다리다 생각하고 그러시면 돼요.
네 달이에요.
그러죠. 이제 예. 처음에 저 정도면. 예.
내려와요.
예, 내려보세요. 예. 예. 내려올 때도 발이 더 많이, 반, 절반 정도 더. 그렇지. 오케이. 그런 식으로. 멀리서 아침 일찍 오신다고 고생했습니다.
네.
전에 있는 저 의족을 이제 신었잖아요.
예.
이제 우리 이제 그 같은 절단 장애인자들이 이게 그대로 하면은 물론 차이점이 여러 가지 있는데 몇 가지만 말씀을 한번 해 주십시오.
일단은 너무 무거워 가지고 걷는데 오래 걷지 못했었고, 그다음에 살이 빠짐으로써 그런지 모르지만은 통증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이 뭐 운동을 하고 싶어도 좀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뭐 통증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많아서 지금 근육이 빠진 상태에서 뭘 좀 하려고 해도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 지금 감각으로 봤을 때는 그 가볍고 편하고, 예, 통증도 없을 것 같고, 이 하면 뭐 앞으로 긍정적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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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이제 이거는 이제 왜냐하면 내가 이제 설명을 많이 해요. 했는데 이게 제일 처음에 이제 언제 했냐면 우리가 이제 공식적으로 2008년도부터 이걸 했습니다.
음, 음,
이게 2008년도부터 이제 했는데 그 이후에 뭐 많이 이게 이제 우리 일반 장애자인들 말고 우리 같은 이제 의지 분야에 있는 의지 이제 그 총회라든지 또 의사협회라든지 이런 데서 소개가 많이 됐어요.
음,
이제 2014년도에 이제 APOSM이라고 대만 타이페이에서 이제 그 아시아 의지 총회가 열릴 때 이제 technical symposium이라 가지고 모든 종합적으로 이제 학술적으로도 하고 또 기술적으로도 하고 거기서 이제 이게 이제 구본교 맞춤형 실리콘으로 이행한 의지를 발표를 했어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할 때는 이제 제가 이제 한국어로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영어로 또 하고 또 중국어로 하고 3개국어로 해가지고 많이 이제 그 호응을 받았고 실제 이제 전시 제품도 많이 가져갔어요. 항공으로 가져가서 받았고 그 외에 많이 이제 뭐 소개됐는데 이게 그게 일일이 다 이게 뭐 모르는 사람도 아직도 많습니다.
음.
많은데 커스텀 라이너라는 것은 원 목적은 일반적인 그 의족은 기성품 된 거는 환부 둘레보다 좀 작은 걸로 해가지고 말아 올리잖아요. 그대로 안 들어가니까. 그죠? 말아 올려가지고 말아 올려서 말아 올리는 이유가 보시면은 뭐 특정 제품은 내가 이제 얘기할 건 없지만 이렇게 말아 올리면 이 핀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맞.
핀이 이제 의족을 잡아주는 거죠. 잡아주면 이게 의족이 매달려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환부에는 이로운 건 없어요. 단지 의족을 안 빠지기 위한 목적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요즘은 다시 또 핀 없이 그냥 이거 없이 그냥 압축식으로 또 말아 올리는 게 있어요. 말아 올려서 이게 다 기성품화 된 거는 그러다 보면 환부가 이제 쫄린단 말이에요. 쫄리게 되면은 연부 조직이 자꾸 작아지는 거죠. 작아지고 뼈는 그대로 있고 돌출돼가지고 이러다 보면 이제 실리콘 라인도 바꾸고 소켓도 자주 바꿔야 되고, 그래서 그게 원인이 돼서 이제 통증이 오고 또 상처도 유발시킬 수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예, 보면은. 근데 이제 우리가 하는 이제 의족은 시스템은 이제 환부 둘레와 똑같이 하기 때문에 실리콘을 신었을 때 자연스럽게 그냥 쑥 들어가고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은 의족을 딱 차고 무릎 슬립을 차버리면은 음압이 걸려서 무릎에서부터 허벅지에서부터 잡아주니까 무게감이 없죠. 예, 그죠? 무게가 확실히 덜하죠. 그 차이가 가볍고, 예?
예, 확실히 가볍습니다.
무게 가벼 많이 가벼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환부 끝이라든지 이런 데가 또 어느 특정 부위가 아프질 않아. 그죠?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이제 체험하시는 분은 처음 오늘 이제 뭐 한 시간 정도 됐겠나? 이 정도 했는데 점점점 점차적으로 나중에 가면 아, 이게 내 몸에 이래서 좋구나를 점점 이제 그 맞는 비율이 상승하네요. 이렇게 높아지는 거야. 아, 제일 처음에는 좋았는데 또 떨어지질 않네. 이게. 아, 제일 처음에 신는 날 그날만 좋았는데 그 다음부터 안 좋다가 아니고 신고 나니까 점점 점점 더 내 몸과 일체형이 되고 내 몸의 체형이 맞아지는 게 되고 또 본인도 좀 나아지니까 학습을 해요. 예. 아, 여기 맞춰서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되면은 일정 기간이 지나가면은 내가 한쪽 다리가 없다는 걸 순간적으로 착각할 때도 있어. 그것 때 조심해야 되는 거고.
맞아요.
그리고 우리 이제 구성품, 발, 나머지 구성품이 때로는 좀 이렇게 파손되어 올 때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
근데 이 그 구성품은 의족 만드는 회사에서 우리가 독일 거나 미국 거나 갔어요. 이제 쓰다 보니까 브랜드 있는 거 최고 브랜드를 쓰더라도 왜 구본교 의족이 쓰면 이런 일이 생길까? 그런 게 많이 분석을 해본 결과 사용자가 활동력이 많이 증가됐다. 착용하고 시간이 또 많이 길었다.
음.
그리고 기능성 발을 넣으면은 이게 실제 자기 발보다가 한 2배 이상 더 많은 활동력을 할 수 있어요.
음.
기능성 발이라는 것은 이제 뭐 카본이라든지 글라스라든지 이런 물질을 넣으면 탄성이 좋고 또 그쪽이 이제 오히려 이제 건축 다리가 정상적으로 있는 다리보다가 더 많이 체중을 받고 부하를 해도 괜찮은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발이 오히려 훼손이 된다. 이런 게 이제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것은 환부가 이제 걸어갈 때마다 이제 펌핑이 돼서 활성화가 되게 되면은 근육이 특별한 질병으로 다친 경우 외에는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또한 때로는 근육이 다시 또 이제 뭐 원상 회복이 돼서 통이 작다고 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때 근육이 보면 아주 발달할 때 근육이 착착 부피가 더 늘어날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현재로서는 아마 이게 내가 단언코 얘기하지만은 뭐 어느 나라든지 뭐 미국이든지 유럽이든지 어차피 이게 이제 유튜브에 나가요. 그런지 내가 제작자로서는 최고의 이게 의족이고 가장 좋은 시스템이고 또한 제가 이제 의족을 만들 때 제작하는 기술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이게 경험과 다 중요한데 그 신체 분석력이 또 중요하다고요. 어떻게 그런 분석력. 근데 경험이 왜 중요하냐면은 내가 이제 원래는 이제 45년 됐는데 1년에 우리가 개인이 많이 만들어 봐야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이 한 100명 정도 내가 소화할 수 있어요. 의족을. 그러면은 10년 같으면은 1000명, 20년 같으면 2000명, 3000명, 4000명 이런데 개인마다 DNA가 다 틀려요. 그러나 같은 비율이 비슷한 비율은 있어요. 그 데이터를 내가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새로운 환자가 또 새로 오면 또 새롭고 다 틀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축적돼 가지고 내인데 이제 저장이 된다고요. 근데 한 10년 정도 한 사람하고 그 경력이 많은 사람 차이점이 거기서 나는 거지, 이제. 데이터 분석이. 데이터 자료가 많은 거하고. 나는 뭐 한 10개월 정도 되는데, 그죠?
그렇죠. 예.
한 10년 된 사람은 한 1개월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그 차이 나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신체 분석을 어느 만큼 잘하느냐, 그리고 고품질의 재료, 제작하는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이렇게 신체 분석을 해봤지만 3D 레이저 볼츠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볼 때는 본인이 생각할 때도 똑같이 힘을 주는 것 같지만은 딱 올라가니까 이게 차이 나죠, 그죠?
차이 났어요. 예.
차이 나죠. 예, 그런 걸 봤을 때, 아, 내가 이쪽 다리를 이 정도 힘을 줘야만이 근처 다리를 보호할 수 있구나. 아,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게 의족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인체 과학적 제작과 과학적인 여러 가지 근거가 있어야 돼요. 옛날에 그냥 뭐 우리나라 말로 뭐 참 고무다리 그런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때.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고 의족을 최대한으로 내 몸에 최적화되게 만들어서 정상인과 견주어도 큰 손색 없을 정도로 내면적으로는 내가 한쪽 수족 이제 없지만은 이제 외면적으로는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그 장애인이라는 그런 걸 잘 모를 정도로 할 수 있어요. 그 본인 노력해 가지고. 제일 일은 뭐냐면은 우리가 다 아시겠지만은 뭐 돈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그걸 중요하지만은 가장 인간으로서는 이런 건강이잖아요. 건강. 내 몸이 건강할 때 자유롭게 갈 수 있고 자유로운 걸 갈 수 있고 생각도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은 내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자유롭게 행동과 모든 걸 할 수가 없을 때 근데 그게 제일 그 불행하잖아요. 예? 그리고 사람들이 몸은 건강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몸은 건강하지만은 내 신체가 자유롭지 못할 때 그때는 이제 내 몸이 구속이 돼 있을 때 그때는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그게 가장 불행하지.
깝깝하죠.
구속이 돼 있을 때.
마음은
구속이 됐을 때는 이제 뭐 어떤 특정 시설에 내가 있다든지, 그죠? 그게 굉장히 불행하듯이, 비록 이제 한쪽 다리가 없더라도, 옛날 과거와는 똑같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물론 불편한 점은 있지만은 그거를 생각하고 어느 정도는 내가 할 수 있다는 건 그런 자신감과 자만감을 내가 드렸으니까 본인이 나머지는 이제 풀어나가십시오.
그럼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다리 지금 보실 때는 근육 올리고, 그죠?
<laughs> 예,
그래 하시면 돼. 아주 이제 이게 첫 번째는 제작자를 신뢰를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저게 제일 처음에 생각할 때는 아, 차마 설마 될까 이런 생각 하셨죠? 예.
아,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제일 처음부터 믿음성이 있었습니까?
예, 아니, 이제 이거보다는 더 한 단계 높은 게 있다는 걸 들었고, 봤고, 뭐, 이래 이제 했는데, 실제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이제 또 사장님 경험이 40년 뭐 이상 넘었다니까, 아, 이거는 뭐, 그 뭐 사진을 찍고 뭐 그런 거 하는 것보다는 딱 눈으로 봄으로써 그것을 그냥 다 그냥 정리했다고 보거든요.
<laughs> 예, 그래요.
예.
그럼 됐습니다. 그래 나머지는 이제 첫 번째 근육 올리고, 그게 이제 단계적으로 지금 한 3년, 4년 지나시면 그만큼 시간이 지나야 되는데 그 과거는 돌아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세포가 이제 몸은 하루에 1%씩 줄어든단 말이에요. 늙었지 노화 현상이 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빨리 쫓아가야죠. 왜냐하면은 100m 달리갈 때 한 50m 쳐지면 50m를 추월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앞에 간 사람이 골이 내보니까 못 가는 거야. 그러니까 최대한 속도를 이제 배속하더라도 75m까지 따라갈 수 있어. 70 그 근접거리가 이제 25% 따라갈 수 있어.
이제 손님을 만나도 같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지. 그 보행할 때.
그러게 이제 이걸 뭐 나는 아무리 빨리 가려고 해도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실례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꾸 사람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예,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된다.
예, 예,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이제 그 우리 집에 그 매일 오시는 분이 있거든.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게 방송을 보고 아, 그 뭐 구본교라는 분이 이렇게 뭐 오래됐다 하고 막 이래 매스컴이 나오는데 그거 한번 연락해보고 알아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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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연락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 뭐 사장님도 이제 지금까지 뭐 여러 가지 사업을 이것만 하신 게 아니고 또 하셨을 거 아닙니까? 뭐 했는데 그래 딱 보면 야, 그 정도는 느낄 수 있거든요.
예. 나는 군대 이제 해병대에서 제대하고 나서 1977년도 제대하고 78년 제대가 79년도부터 다른 거 안 했습니다. 이것만 했습니다.
음,
한평생을 이것만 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 많은 것을 요즘은 뭐 직업이 투잡이라는데 나는 많은 것을 다른 걸 이제 공부를 하고 실전을 가서 배우고 뭐 휴가도 없었고 일요일 날도 없었고 토요일 날도 없었어요. 쉬는 날이 없었어요. 1년 365일 날 잠자는 시간도 오로지 자다가 문득 생각나면 다시 그 당시에는 메모하고 있는데, 많은 것을 이제 물질이라든지 모든 지구에 있는 모든 환경부터 다 내가 습득을 하고 배워야만이 우리 이제 다리에 사람 인체를 만드는데 조금이나마 좀 보탬이 돼요. 그런데 단순하게 이것만 해서는 따라갈 수 없다, 그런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서 나머지 이제 싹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의족 벗어주시면 돼요.